주문 넣어.
근데 날씨 진짜 흐리다. 사람이 있긴, 오, 맞네, 차가. 문경 에코랄라. 에코랄라.
스리랑카.
스리랑카?
이거 뭐야?
에코랄라라니까 왜 스리랑카?
아니, 스로 시작하는 단어.
스로 시작하는 거? 스리랑카.
아니, 그거 했어요. 오빠 차례. 스리를 제가 했어요.
스쿠버 다이빙.
스쿠버 다이빙은 뭐야? 정답, 스쿠버. 응? 엄마가 알려줬는데도 몰라? 스쿠버 다이빙. 엄마 차례. 엄마 차례야.
됐어. <laughs> 왜 둘이만 사이좋게 찍어, 니네.
아, 엄마가 힘들대요.
비 온다.
힘들지 않아요, 엄마? 저거 뭐예요?
와, 이건 뭐야?
프로뱅뱅?
포토. 이게 오징어 게임 그거야. 깐부 써있지?
엄마 여기.
어, 사봐.
아, 이게 오징어 게임 안 돼.
응, 깐부.
오, 야, 모노레일이다.
아, 난 이거 잘 못하는데. 자연스러운 미안해. 이거 고학년이잖아요.
가보자.
예, 그냥 에코타운까지 가고요.
네.
모노레일은 따로 끊으셔가 따로 올라가셔야 돼요.
네. 이거 하나 가져갈까?
이건 내가 넣었어.
아, 그래?
벌레가 앞에 올 거예요. 왜냐면 여기가 워낙 환경이 좋은 데라서 벌레들이 많아요.
비주얼드 냄새.
<laughs> 네.
막 치면서 가세요. 예, 수고하세요.
이게 1층이? 석탄이 어떻게 생겼대, 방금? 석탄이 어떻게 생겼는데? 오.
나 근데 고개 숙이고 있는 애 머리
맞아. 누가 물렸나봐, 머리. 그치?
오, 진짜 이쁘다, 그지?
이거 진짜 아니죠?
진짜.
진짜요?
응.
이거 진짜야, 이거.
주장함.
이런 거 있을 것 같은데.
응. 어.
진짜 진짜 아닌 것 같아. 진짜요, 이게?
진짜, 진짜. 응.
엄마 근데 여기 메뚜기.
맞아. 곤충 화석.
아, 여기 있다, 이게. 석은 다 돌석장. 엄마 그런데 저 칼세돈이라는 거 그냥 돌 안에 바위 안에다가 촌 넣고 반짝이 뿌린 것 같은데요?
응. 아, 그치. 좀 그렇다, 진짜.
하게 될 거야. 와, 기차. 석탄은 싣고 달리는 기차.
옛날에 어떤 기차 다니는
와.
원시시대.
응, 원시시대. 원시시대는 이제 석탄도 쓸 때 있고 부싯돌을 많이 간시 에너지.
이제 괜찮다. 옛날에 뽀록밖에 없어서.
저기 계단이 있는데,
어, 절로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는 게 있는데, 올라가고 영상과
응.
이게 수제로 만든 거봐.
그치? 모양 집어서.
그렇지.
1년 1995년대까지 있죠.
연탄으로 다 뗐어.
거의. 자.
아저씨가 저걸 망치로 쿵쿵쿵쿵 눌러가지고 저렇게 연탄을 만들었나 봐.
나
상관없어 거야.
엄마 이 사람
그만할게.
이거 뭐야?
오징어.
오징어야, 진짜?
오징어야.
어, 진짜야. 여기 봐봐.
어, 그래, 오징어야, 이거.
여기.
여기.
그래, 오징어, 오징어.
어 진짜네.
오징어라니까.
엄마 여기.
알았어.
재미없어.
이런 것도 있다. 고드름 모양.
여기 사탕.
종류석처럼 해놓은 거야.
여기 사탕. 똑같은 안 돼?
어머.
옛날에 뭐 바닥에 진흙 있어. 왕자자리.
고생대잖아 완전 여기가.
왕메뚜기.
이거 고생대잖아요 완전.
아.
정말 정말.
이게 있는 거야.
정말.
따라가지고 메가네우라와 같은 곤충은 지금의 새만큼이나 컸고 아르트로플레우라 같은 다자류와
저거. 오, 이거.
<laughs>
엄마 잠깐만요. 아, 지구 외벽 중에 하나.
도망갔어?
시원하다 뭔가 여기? 오,
봐봐.
여기다. 엄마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지금 자동차 길가면 엄청날 것 같은데요? 지금 저거 터져가지고 튀어가고 날아가는 거 아닙니까, 우리?
성경도 가자.
조심해, 물도 있다, 야. 일로 와, 일로. 이쪽으로 가. 응.
이거
오.
이게 엄청
붕괴 위험을 알려주는
엄마 빨간색 불 들어온다.
응.
방금 빨간색 불 들어온다. 카나리아 시작을.
엄마 봐봐. 가자.
저번 시대.
문경 석탄박물관. 아, 그러네.
저번 시대.
어, 그러네. 그러네. 진짜 옛날 집이지, 이거는.
옛날 집을 이렇게 허술하게 만들면 누가?
다 이렇게 살았어, 옛날엔.
아니 어떻게 유리로 막아요 집을?
아,
문으로 막아야지.
무슨 소리야. <laughs>
여기 앞에 문이라도 떡하니 있으면 나는
어, 여기 봐, 이런데. 조심하라는 거야, 물.
뭘, 와. 어디 뭐가 되게 시원한 바람 나는 거야. 아, 얘야?
뭐? 어, 거기에 물. 이 집은 좀 사네. 깨끗하게 놓고 사네. <laughs> 아까 그 집보다.
그쵸? 사네. 신발이 어떻게?
아까보다는 좋아요.
엄마.
근데 인상 깊은 뭐?
대도집이네요.
아, 시원하게 막걸리 한 잔 마셨으면 좋겠다. 이런 집에서 진짜.
이거는
잘 해놨다. 어, 이것도 있다. 오!
저는 누가 좀 잡아주세요. 저는 공공공포증이 살짝 있어가지고 이런 거는.
엄마 여기.
엄마 어딨어? 엄마 저기 있다. 엄마 저기 있다.
<laughs>
엄마 어느 자리에 있어?
엄마 근데 그쪽 위로 엄청 가네.
준비 시작. 먼저 가. 우리랑 나랑.
아니 나는 술래지.
<laughs> 시작.
난 술래지. 1.
뛰어 뛰어. <laughs> <laughs>
야, 저 던져는 있어?
아, 봤어.
엄마 위험할 것 같아요.
어.
<laughs> 한 끝까지 한번 갈까요?
안 돼, 안 돼. 당겨, 당겨. 진짜? 세상에. 띠부실을 들어있는 걸 팔아.
대박.
대박.
아, 띠부띠부실.
근데 이게 무조건 나와?
어?
네, 무조건 나오는 거겠죠.
무조건 띠부실, 띠부실.
나와요. 다 띠부실이에요.
어, 다 띠부실이야?
아,
와.
대박.
세상.
세상에.
세상. 이거 띠부 스티커래.
이거 한번
아까 이거 바람에 깔렸는데요. 아, 여기서 나오는 거구나, 골라서. 뭐가 나왔어?
뭐가 나왔어? 봐봐. 뭔데?
<laughs> 오, 그래도 띠부실. 가인이 내 룸이. 내 룸이. 에이, 나도 한번.
맞아, 잠깐만. 잠깐 기다려봐.
어, 뒤에 또 있어!
두 개야?
어?
두 개야.
두 개를 줬어? 앞뒤로?
하나? 똑가스랑 왕펀치.
좋은 거야?
네, 좋은 거죠, 다.
한번 터치하면 뭐가 더 남아, 그게.
엄마 고마워요.
어, 해봐. 어지러워.
이거
어.
벌써 나왔어? 아빠 여기 미끄럼틀 있는데요? 알아.
과자도 있는데?
과자 어딨어요?
바깥에.